동그란 원을 여러 조각으로 가릅니다. 그리고 소요 시간을 고민해보고는 원 안에 하나 둘 채워넣죠. 기상, 아침 식사, 수영, 피아노 연습 등등. 방학 계획표를 짜오라는 선생님 말에 썼다 지웠다를 반복하며 열심히 완성한 하루 일과표. 하지만 개학즈음 되돌아보면 계획한 대로 보낸 날은 손에 꼽을 정도로 적죠. 지금 우리가 칠월을 보내는 마음이 개학을 앞둔 아이의 심정과 비슷한 것 같아요. 올 한 해를 시작하며 계획했던 일, 여러분은 얼마나 지키고 계신가요?
어제도 그랬고 오늘도 내일을 향해 가는데 돌아보면 아쉽고 다가오면 불안한 하루의 끝에 서서 사랑과 꿈을 쫓아 뛰어온 날들이 부질없어 때로는 눈물도 흘렸지만 그래도 난 괜찮아. 그래서 지금 내가 있고 버텨온 나에게 감사해. 너에게 고맙다고 말할 수 있고 위로할 수 있어서 조금 더 걷다 보면 잠시 쉬어갈 수 있겠지. 또다시 힘내서 걷다 보면 다다를 수 있겠지. 조금 더 걷다 보면 잠시 쉬어갈 수 있겠지. 또다시 힘내서 걷다 보면 다다를 수 있겠지. 또다시 힘내서 걷다 보면 다다를 수 있겠지.
안녕하세요. 광진의 아침을 여는 굿모닝 광진 아나운서 우지민입니다. 오늘 첫 곡은 심재준의 조금 더 힘을 내 듣고 왔습니다. 학창시절 방학 때만 되면 야무지게 작성했던 시간표 기억나세요? 그땐 스물네 시간 쪼개고 쪼개서 알차게 써보겠다고 다짐했었죠. 하지만 개학할 때 되면 마음이 막 급해지고 시간표를 갑자기 수정하기 시작하죠.
지금 우리 마음이 그러지 않을까 싶은데요. 올해 이천이십 년을 시작할 때 모두 몇 가지 목표를 나름 세우셨을 것 같은데 얼마나 잘 지키고 계신가요? 저도 막 자격증 취득하기, 운동 습관화하기 등등 적었는데 지킨 것도 있지만 <laughs> 있어요, 분명. 운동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십구 핑계 삼아서 갔다가 안 갔다가 하면서 꾸준히 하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올 십이월이 되기 전까지는 우리 광진 가족들 모두 스스로와의 약속 잘 지켜서 내년에는 좀 더 발전된 새로운 목표를 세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칠월 십칠일은 제칠십이 주년 제헌절입니다. 제헌절은 국민의 주권과 자유, 평등을 기본으로 한 대한민국 최초의 헌법이 공포된 날인데요. 우리나라 헌법은 천구백사십팔 년 제정 이래 총 아홉 차례에 걸쳐 개정되었고 총 십 장으로 나눠진 백삼십 조와 그 부칙으로 이뤄져 있습니다. 이 밖에도 헌법은 실생활에 적용할 수 있는 모든 법률을 담고 있고 법 위의 법이라고 불릴 정도로 국민의 기본권 보장은 물론 국가 운영에도 기본 원칙이 되는 근간인데요. 제헌절은 뭐 삼일절, 개천절, 광복절, 한글날과 함께 우리나라 오 대 국경일에 속하지만 이천오 년 관공서의 휴일에 관한 규정이 개정될 당시 이천팔 년부터는 공휴일에 제외시키기로 함으로써 지금은 일명 빨간 날이죠. 공휴일에서는 빠진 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이 제헌절이란 사실을 잊기도 하고 또 평범한 날과 다름없는 보통 날이라고 느낄 수 있는데요. 오늘 비록 공휴일은 아니지만 제헌절의 의미가 퇴색되지 않도록 국기 게양도 꼭 하고 헌법 수호의 참뜻을 기리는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정의가 구현되는 좀 더 나은 세상을 꿈꾸며 오늘도 성실히 살아가는 우리 광진 가족들 모두를 응원하면서 마지막 곡 김동률이 부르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법 띄워드릴게요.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를 시작하세요.
난 그래도 알고 있죠. 아픈 게 어떤 건지, 어떨 때 편안한지. 날 안아준 그분이 얼마나 따뜻한지. 애써 말하지 않아도 되는 거, 배우지 않아도 이미 다 알고 있는 것들, 그걸 너무 잘한 거라며 이제 누가 내게 가르쳐 주나요? 그 누구도 알 수 없는 그런 게 인생일지 몰라도
어쩌면 우는 것도 웃는 것도 왠지 별다를 것 같지 않아요. Oh, oh, oh.
너무 많은 걸 생각하지 않기, 때로는 슬퍼도 좀만 그런 척 웃어보기. 대단치도 않은 일들이 가끔은 나에게 더 큰 힘을 주죠.
난 아직도 아이처럼 세상을 모르는지 몰라도 어쩌면 우는 것도 웃는 것도 왠지 별다를 것 같지 않아요.
We 스스로 조금 더 믿어주기. 나도 모르는 동안 이만큼 와 있는 날 기꺼이 칭찬해주기.
어쩌면 우는 것도 웃는 것도 왠지 별다를 것 같지 않아요.
아직도 아이처럼 세상을 모르는지 몰라도 어쩌면 언제까지 이렇게만 살아갈 수 있다면 좋겠죠.